이번 영상에서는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그러니까 공매도 금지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구월 삼일자 이날 가장 다이나믹했던 날 호가창과 차트이고요. 어, 설명 들으시면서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심할까봐 틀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어, 에이치엘비는 총 세 번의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공시가 나왔습니다. 어, 날짜가 다 다르고요. 어, 가장 처음 나온 게 유월 십사일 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엇을 뜻하는 거냐면은 공매도 거래가 금지됩니다 라는 겁니다. 즉 공매도를 이제 칠 수 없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은 공매도를 너무 많이 쳤기 때문에 시장 안정성을 위해서 이런 조치들이 취해지는 거고, 어, 뭐 코스피, 코스닥 시장 전체가 어, 폭락할 때도 그 전체 종목에 관해서 이제 국가가 이제 공매도 치지 마라 라고 이제 할 수도 있고요. 어, 하지만 여러 가지 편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편법을 여기서 또 알려주고 있는데, 뭐 엘피들, 엘피는 이제 유동성 공급자, 그리고 뭐 헤지거래 목적의 호가, 이런 것들은 이제 예외적으로 공매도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럼 유월 십사일까지 어떻게 공매도가 많이 나왔길래 이런 종, 지정이 됐는지 공매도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사일로 일단 가보면은 시가가 한 육 퍼센트 정도 떴는데, 어, 밑으로 이제 내다 꺼졌죠. 거래량도 터지고, 어, 화면번호 공일사이를 입력하면은 종목별 공매도 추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최근에 이제 매매 비중이랑, 어, 이 당시에 매매 비중을 비교해 보면은 공매도가 얼마나 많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최근 주가를 다시 보면은 여기에서 매매 비중은 어, 십 퍼센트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즉 전체 그 거래량 중에 당일 공매도가 구월 육일에는 팔 퍼센트를 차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체 거래량의 대략 팔 퍼센트가 공매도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십사일로 돌아가서 이날이죠. 어, 매매 비중이 뭔지를 알았으니까 한번 같이 보면은 쭉 내려가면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유월 십사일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공매도 비중이 이십팔 퍼센트, 뭐 십일일에는 뭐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십일 일은 어, 이날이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공매도가 엄청나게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매도 치지 마라 라는 공시가 나온 겁니다. 거의 십오 퍼센트 넘어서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최근이랑 이제 다르죠. 이걸 보면은 이제 최근에는 이제 공매도를 이제 별로 안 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런 일이 있고 나서는 이렇게 폭락을 한번 했죠. 아마도 이제 뭔가 안 좋은 낌새를 느낀, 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매도를 한 거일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그냥 심증이니까 그냥 추측 정도고요. 공매도 매매 비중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최근에는 이렇게 상승하고 있을 때 공매도 비중이 줄었으니까, 어, 조금, 어, 안전하다 생각할 수 있겠고, 어, 이렇게 뭐 십오 퍼센트 이상 거의 삼십 퍼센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공매도를 많이 치니까 공매도 금지하라고 나왔던 겁니다. 어, 그 다음은 이제 유월 십팔 일 날 나왔습니다. 이날도 마찬가지로 또 시가가 한 일 퍼센트 떠가지고 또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이렇게 나왔죠. 어, 특징이 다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이 거래량의 이제 일부분을 담당한 게 공매도인 거죠. 대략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 공매도가 있었던 거고, 그리고 유월 이십일 날, 유월 이십일 날도 또 공매도 금지를 당한 겁니다. 그럼 요약을 해보면 공매도 금지를 당하면은 다음날 이제 공매도 못 치거든요. 유월 이십일 날 나왔고 지정일은 유월 이십일일 날. 그래서 지정일 일 일간 공매도 금지니까 이 공시가 나오고 다음날은 공매도를 칠 수가 없습니다. 요약하면은 공매도를 치고 다음날 못 치니까 이제 패스, 또 칠 수 있는 날 또 엄청 치고, 다음날 또 못 치니까 패스, 그 다음날 또 엄청 공매도 치고. 그러니까 공매도를 칠 수 있는 날은, 어, 이때 집중적으로 계속해서 공매도를 이제 친 겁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주가는 이제 어떻게 되었는지 보면은 한 일주일 뒤에 이제 루머와 함께 이제 폭락을 하게 됩니다. 엄청나죠. 공매도 금지 걸리고 그 얼마 뒤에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이때 뉴스를 한번 같이 보면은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이 위암 삼 상에서 일 차 목표치 달성을 못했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 제가 잘못하고 있었는데 루머가 아니었네요. 루머는 다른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이제 하락한 날, 어, 바이오 주식들도 다 하락을 하고 시장 자체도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임상 삼 상 실패에 줄줄이 이제 급락, 바이오 투자 심리가 이제 급속히 이제 냉각이 됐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이제 이날 하한가를 갖고 기관 외국인들 매물이 쏟아지면서 음, 이렇게 내용들이 있고요. 그럼 이때 투자자 수급은 어땠을까 한번 궁금하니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매도 이제 금지가 나온 날이 이제 유월 십사일부터였죠. 이날 외국인이 매도가 엄청 나왔고 기관이 나왔고, 다음날 공매도 못 치니까 또 외국인이 샀죠, 조금. 그리고 공매도 칠 수 있는 날 또 외국인 기관이 또 팔았고, 또 다음날 금지당하니까 또 조금 사고, 그 다음날 또 공매도 칠 수 있으니까 외국인 팔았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는 이제 외국인이 공매도를 친 거라고 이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계속해서 매도를 했고, 이 하락한 날은 유월 이십칠일이거든요. 유월 이십칠일 날 외, 외국인이 여기까지 엄청나게 많이 팔고, 이제 하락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전환, 매수 전환을 했고, 또 이제 팔월 오일자도 한번 보면은 차트상 어, 여기 이날 팔월 오일 날에는 이제 그 에이치엘비 이제 회장님이 유튜브로 방송을 하는 날이죠. 이날부터 또 팔고, 최근에도 또 이렇게 계속 팔다가 조금 사고. 그래서 이제 투자자를 보면은 이 공매도 치는 날 때 외국인이 다 강하게 매도를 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것도 그냥 추측인데, 어, 임상 삼 상 결과에 대해서 외국인은 빠른 정보력을 통해서 미리 알고 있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어, 그냥 확률적으로, 아, 이거는 임상 삼 상 원래 확률이 좀 낮으니까, 어, 그냥 베팅을 한 걸 수도 있습니다. 확률이 낮다고 생각을 해서 이미 결과를 알고서 한 게 아니라, 어, 이거는 잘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공매도를 친 거는 외국인이라고 보이고, 이렇게 하락한 날 시장은 어땠을지 또 같이 한번 보면은 코스닥 백오십이죠. 어, 종가가 마이너스 이 점 육이 퍼센트, 삼 점 삼칠 퍼센트까지 저가는 또 떨어졌었고요. 이렇게 보면은 와닿지 않지만 이렇게 보면은 하락할 때 시장도 분명히 영향을 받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저, 여기 저가를 깨고 내려갔죠. 그리고 다음 날도 이제 에이치엘비는 점하한가를 가고 시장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저점을 뚫고 내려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고, 최근에는 또 이제 에이치엘비도 다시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시장도 이제 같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도 비교를 했고, 이제 메지온도 한번 같이 보면은 시장을 잠깐 내리고, 음, 제가 영상을 찍는 중에 토요일인데 어, 점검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제가 어제 카페에 글을 올렸는데 이제 조금 이제 회원님들이 좀 들어오셨는데, 어, 카페에서 같이 공부하고, 음, 서로 좋은 이제 뭐, 어, 내용들이 있으면 공유하고, 각각, 각자 매매 원칙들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나누고, 그래서 주식을 잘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 내용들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 있다는 것만 그냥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그리고 공매도 쳤을 때, 어, 기관 외국인 수급도 받고, 어, 그리고 그 한 일주일 뒤에 주가가 하락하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